전 즐겨찾기 해놨는데 즐겨찾기는 이런 식으로 상단에 노란 별 요거를 이렇게 해야 항상 즐겨찾기 부분에서 찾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어떻게 바꾸시냐면 여기 이쪽에서 들어가셔서 프로필 관리 누르셔서 여기에서 사진이나 이제 채팅방 이름을 바꾸시면 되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 또 바꾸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 검색에 오픈, 네, 그럼 오픈만 쳐도 내 오픈 채팅방 관리가 있잖아요. 여기를 가시는 거죠. 가셔서 어디를 가시는 내 오픈 채팅방 관리 여러 개가 이제 있지만 디지털쉐프 이 그룹 채팅방 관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네 해시태그도 관리할 수 있고요. 하실 수 있으세요. 완료. 그 다음에 내 프로필도 여기서 바꾸실 수 있고 채팅방 이름도 여기서 바꾸실 수 있는데, 그리고 커버 이미지는 이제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죠. 앨범에서 사진 선택해서 바꿀 수도 있죠.